아줌마 살이나 빼? 진짜 저 씨. 너 블랙 간다. 진짜. 너 내 아이디 기억했다. 아니 아줌마 맞는데 아줌마 소리 왜 이렇게 듣기 싫으냐고 진짜.
아, 지유 근데 아줌마 뭐 이런 거 발작 버튼 아니에요.
연보가 힘들어할 정도면.
여섯. 이 아줌마 60kg야!
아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. 나 진짜 60kg 아니야. 어이씨, 이거 몸무게 존나. 진짜 여기 앞에서 47.5 보이죠?
아, 몸무게 때문에?
어. 엄마 이거 좀 해줘.
아, 근데 왜? 어?
무슨 57.4, 47.5라고.
아, 근데 아 진짜 보성이가 프레임 씌운 거 진짜 무섭네. 메이저가 프레임 씌우니까 진짜 무섭네 여러분들. 보성이가 그 앉았다 일어나게 했나?
응.
내가 이거 뭐 몇 개 해야 되는데. 일로 와. 아! 나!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들 수 있어. 알아. 목 졸라봐, 목 졸라봐. 들 수 있다고.
아, 나와봐. 아, 나와봐.
잠깐만.
아, 진짜 나와봐. 씨. 졸라 짜증나. 안 되겠다. 아, 진짜.
아, 나 진짜 어지러워.
잠깐만. 아니, 지유
잘 될 거야. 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드는 거 다른 사람한테 한번 들게 해볼게.
이거 시트콤인가요?
어때? 상관없잖아, 이거.
설마 택신? 턱걸이 200개 한다고 막 하던데.
<laughs> 지유 챌린지. 아, 내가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. 어? 이영호와 1시간 장기전 vs 지유 들고 앉았다 일어났다 20회 뭐가 더 힘들어?
1시간 장기전.
어.
아니 진짜 깃털처럼 가볍다고. 내가 일부러 방송 욕심 냈어 사실.
아, 너무 힘드네요, 여러분. 아, 나 좋은 거 갑자기 생각났어.
뭐?
아, 근데 병구 아바타 하면 내가 지나?
누구한테?
누구랑 해도? 토스?
<laughs> 하지 마.
이기면 어떻게 할 거야?
스폰폼 하는 거지 그냥.
오늘 30분?
뭘 30분?
가능해? <laughs> 아! 좋은 방법 생각났다. 만약에 내가 병구 아바타에 이긴다? 그럼 바로 방종.
어?
바로 방종.
아, 이기면?
어.
아, 지게 만들어야 되네 그러면?
아니.
<laughs> 지면 방종이라고? 히드라 그냥 촉촉 이렇게 똑같아. 이렇게 좀 맞는 여기를 위로 좀 눌리면서 촉촉. 왜? 아, 왜?
스타니까 왜 시청자가 떨어졌죠? 여러분?
채팅도 없어졌어. 아, 그게 내 스타 하기 싫다 했잖아. 아까 전에 뽕 뺐어야지.
지금 보에 서지수 꿀잼이래.
아.
그럼 그거 보세요, 여러분. 가겠습니다.
아, 왜? 아, 왜?
바비.
아, 왜?
재밌게 보세요.
아, 이렇게 끄면 나 진짜 삐질 거야.
왜?
아, 진짜 삐진다.
왜?
아, 삐진다고.